자, 문제 분석합니다. 집합 x는 원소인데 그 원소는 0 이상 1 이하에서 정의되어 있고요. 거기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함수 y는 fx가 다음과 같다. 그때 1번, 2번, 3번을 풀어봐야겠죠. 먼저 2번부터 봅시다. 다른 것들은 좀 간단한 건데 2번이 좀 오래 걸려요. 자, 2번은 합성을 3번 해야 되는 건데 합성할 때 범위를 나눠주는 기준은 0 이상 2분의 1 그리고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라는 그 범위를 넓게 나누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합성할 때 2x가 어딘가 또 대입될 때 여기다 2를 곱하면 범위가 0에서 1까지, 아니 0에서 1까지로 확장되죠. 그러다 보니까 다시 대입될 때 여기 있다 여기다 대입될지에 대해서 또 범위를 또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범위를 4분의 1 기준으로 나눠주고요. 합성을 또 한 번 할 때는 마찬가지로 2를 또 곱해야 되기 때문에 8분의 1을 기준으로 8칸으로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범위에 해당하는 함수를 갖다가 차근차근 합성한 것을 그대로 적어놨어요. 이것은 선생님이 수업을 지금 하게 되면은 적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미리 범위에 맞는 것을 다 적어놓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2번 먼저 보시면 그래프를 그리시고 그럴 때, 자, 여기다 적을게요. 범위에 맞는 함수를 그리는 거죠. 이거 최종적으로, 그죠? 지금 8분의 2, 8분의 4, 8분의 6 자르고요. 이 8분의 1, 0에서 8분의 1 사이에는 원점 지나는 기울기 8x짜리, 그리고 연결돼 갖고 8분의 1 대입하면 이거 서로 같은 값이 나오죠. 또 기울기 마이너스 8이니까 이렇게 대칭되게 내려오겠죠. 자, 이런 식의 그래프가 차근차근 그려집니다. 범위에 맞춰서 잘라주면 돼요. 꼭 이렇게 차근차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프 그렸고요. 그 다음에 3번 먼저 보자. 이것은 y는 x라는 함수를 그렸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교점이 생기죠. 그러면 이 방정식에 실근도 8개가 생긴다는 얘기인데 8개를 다 구하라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8x는 x 이걸 풀어야 되고 마이너스 8x 플러스 2는 또 x 이렇게 다 풀어야 됩니다. 이것도 x, 이것도 x. 왜 x하고의 교점을, 이 y나 x하고의 교점을 구하는 의미가 되니까요. 이 방정식의 해는 다 x로 풀어야죠. 자, 그러면 다 풀면 0과 9분의 2와 7분의 2와 직접 다 풀었어요. 1차 방정식을 9분의 4와 7분의 4와 3분의 2와 7분의 6과 9분의 8이 나옵니다. 꼭 하나씩 다 풀어보시고요. 이거는 이제 그래프 없이도 할 수 있는 거죠. 원래 이 범위에 맞는 걸 대입하면 되니까 4분의 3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2니까 2분의 1 나오죠. 자, 그럼 2분의 1 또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니까 f1이고요. 1 대입하면 0이네요. 그죠? 이 값은 0이 됩니다. 자, 그래서 꼭 이걸 꼼꼼히 범위에 맞게 식을 찾아보시고 그래프도 꼭 그려보시고 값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논리가 반복되므로 미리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했습니다.